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세금 먹는 하마들의 국가 세금을 도둑질하는 역사적으로 대대로 전해온 수법들. 근대 이전에는 궁전짓기, 성을 쌓기, 전쟁물자, 쌀도 세금입니다. 전쟁, 군인, 군량미도 세금입니다. 궁전 짓기, 성을 쌓을 때 세금 훔침, 돈을 조금 썼는데 많이 썼다고 적어 올리죠. 국가 재난 때 세금 도둑, 예를 들면 이승만 때 여수의 재난지원금, 정부에서 나눠줄 때 지방으로 시골로 내려오면서 단계별로 도둑질. 조선시대 때 그 전에도 국가 재난 상태, 기근 등 자연재해 발생했을 때 임금은 애민정신으로 백성들에게 재난지원금 나눠주면 쌀 장사하는 장사꾼은 쌀에 돌을 넣어서 무게를 속여서 쌀을 판매합니다. 근대에는 문화예술이 다양해져서 복지 세금도둑, 예술, 공예품, 세금도둑, 조형물 동상, 인프라 형성, 도로 건설, 세금도둑, 이명박 때 4대강 사업, 인공적으로 만든 녹조 라떼가 그리 좋으면 니들이나 다 마셔. 그리 좋으면 녹조 라떼가 그리 좋으면 니들이나 다 마셔. 그렇게 훔친 국가세금 189조 원이로 하는데 <clears throat> 아마 검찰 판사들과 나누어 먹었을 것 같음. 그러니 아직도 사기꾼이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김건희도 이명박보다 더함. 불법적으로 비양심적으로 훔친 돈도 돈임. 돈 가진 사람이 힘이 있음. 검찰들이 김건희한테 개처럼 쩔쩔매는 이유임. 전두환 29만 원으로 골프를 치고 다니다가 지옥으로 갔음. 악덕 기업주들의 개, 검찰, 악덕 기업주들의 개인? 지저라 하면 지고 하는 검찰. 검찰의 애완견, 국힘당, 수박당, 검찰 캐비닛으로, 응? 캐비닛으로, 검찰들이 캐비닛으로 국힘당하고 수박당들을, 응? 가스라이팅해서 조종을 하는 거죠. 자기네 뜻대로. 니들 두고 보자. 양심적으로 살아라. 명랑쌤.